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원치 않는 어지럼증 때문에 많이 걱정되실 듯 합니다. 어지럼증은 자신이나 주위 사물이 정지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위 공간이 자신의 기대와는 달리 움직이는 것처럼 느낌을 받는 모든 증상을 통칭하는 용어입니다. 이러한 어지럼증은 눈의 시각과 뇌의 전정기관, 그리고 척추와 관절, 근육 속 고유감각 사이의 삼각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이 삼각관계에 영향을 주는 질환이나 문제는 모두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임상에서 빈발하는 어지럼증은 중추신경계 기원보다는 말초성이며 심폐질환, 소화기장애, 갑상선과 같은 내분비계 질환, 근골격계 문제 등의 신체질환에 의해서도 흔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울, 불안감, 스트레스 등과 같은 신경정신과적 문제로 인해 일어나는 어지러움은 심인성 어지럼증이라고 하는데요. 병원을 방문하는 어지럼증 환자의 절반 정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꼭 심인성 어지럼증이 아니더라도 고질적이고 만성적인 어지럼증을 가진 환자들은 불안이나 우울감과 같은 정서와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뇌 기능이 선천적으로 예민하거나 여러 원인에 의해 기능이 저하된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이러한 분들은 심장을 비롯한 순환기와 위장 등의 소화기가 약하고 자율신경계가 무척 예민하여 스트레스에 대한 신체적 저항력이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심혈허증이라고 하여 심장이 젊어서부터 약하거나 노화와 관련하여 심장의 체력이 떨어지고 뇌로의 혈액순환이 저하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지럼증과 관련하여 스트레스, 불안, 피로 등을 조절하는 뇌 기능을 회복을 위해서 환자 체질을 파악하고 장부기혈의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되는 한방치료를 권유드리고 싶은데요. 한의원에서도 만성 어지럼증을 진료하고 치료하는 방법이 있으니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